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서운 썰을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. 이건 실화입니다. 바로 이틀 전 9월 7일 새벽 3시 30분에 실제로 일어난 사건입니다. 그 전날 밤에 이제 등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고 있다가 잠시 깼습니다. 그러고서 핸드폰 하고 있을 때 화장실에서 노랫소리가 들려 급하게 가봤더니 충격적인 결과입니다. 그것은 아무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바람소리 휙휙 소리만 들렸을 뿐이었죠. 창문도 확인해 보았으나 창문이 닫힌 상태로 바람이 들어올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방이 두 개에서 두 번째 방 갔더니 잠을 자고 있는 상태였고 30분 뒤 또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. 계속 계속해서 말이죠. 소리를 지르고 그 상태로 기절을 했습니다. 이틀 후인 오늘 가족 전체가 저녁 식사하는 자리에서 제 혹시 이틀 전에 화장실에서 새벽 3시나 4시에 노래 부른 사람 이렇게 물었는데 답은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. 무슨 소리야? 아무것도 안 들렸는데. 설마 아닐 거야. 아닐 거라고! 결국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결국 미지에 남은 사건이 되었습니다. 그 목소리와 노래 부른 사람의 정체는 누구일까요? 전혀 아무도 없었어요. 그런 사건이 되었고요. 이건 다시 말해 진짜 실화입니다. 지금 닭살 돋았어요. 여러분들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 안녕.